오늘은 저번에 소개했던 애플캣님과 이 대이를 하려고 합니다. 음, 아주 현질러군.
이거 다 지금 모아서 산 거예요. 내가 모아서 산 건데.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어. 야.
일단 가시죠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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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아이고, 아이고.
난, 아, 잠깐만, 저 손 안 풀었는데요?
어쩌라고요?
이, 아,
뭐요?
아니요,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갑시다.
이건 억갑니다. 분명히 애플캣은 네 판을 이겼고 저는 한 다섯 판을 이겼는데 저는 브론즈를 배정받고 네 판 이긴 애플캣은 골드를 배정받다니 이건 불공평해.
잠깐만, 어떻게 방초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잠깐만, 미국 섭섭했어.
미국 서비 잡혔다고요?
네, 아, 잠깐만, 오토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일단 배장 들어야겠다. 혹시 모르니까.
음, 흠, 흠, 흠. 애플캣이 저에게 수련을 해줬죠. 바로 칼질을 수련해줬죠.
상대 초원인가?
초원이다.
여기야? 어, 뭐야?
오씨!
어디서 왔어?
초원이 아니었어. 갈색이 한 명, 검정색이 한 명.
아, 렉 걸린다. 돌수가 무한이요. 님 뭐하심?
초원 위에 있어.
알고 있어요.
잡아!
알고 있다고요.
훈수!
근데 왜 검은 표시가 안 떠?
나 버그 걸렸어.
웬 버그?
뽀삐로, 삐로, 뽀삐. 브로.
님, 뭐야, 렉 겁나 많이 걸려.
빨리 끝내주시죠. 뭐야, 졌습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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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애플캣님.
음,
애플캣님! 골드면서 지금.
활 들게요.
아, 라고 하기엔 저는 오토스나에게 머리를 바로 따이긴 했지만.
활 들게요. 그 뭐란 거야, N? 갈색이 있다. 오케이.
하!
니나?
아니, 이거 핑 차이예요. 핑 차이. 저 분명히 등을 찔렀어요. 아니, 등을 찔렀는데.
이게 바로 애플캣의 실체입니다. 지금 스킨이 몇 개인지 보이세요? 엑스건도 다 산 거고, 그리고 이 전계정이 이백 몇 렙이었는데 거기에다가 키볼버까지 질렀던 전적이 있습니다.
아니. 아니, 이걸 저 혼자서 어떻게 해요?
아니, 분명히 백육 렙 제가 등 찔렀는데 안 죽었어요.
이걸 나 혼자 어떻게 해?
그건
음, 왜 안 움직이지? 엑스건 다 안 맞는, 다 맞는 건데 왜 안 죽지?
이건 다 핑 차이야.
안 되겠다.
이건 불공평해.
최종병기 알피지.
알피지.
어, 여기 있다. 잠깐만.
뭐, 렉 걸려.
렉 해봐요. 렉 때문에 지는 거야. 렉 안 걸리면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.
혹시 나 죽은 거 아니겠지? 그 뭔가 여기, 여기 찔러. 왜 안 죽어? 진짜 짜증나네.
장전이 안 된대.
점프, 성, 하.
님 피 조금 달았어요, 님.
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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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피가 왜 이래?
응? 렉 풀렸어요?
다시, 원래, 너 왜 죽었?
렉 풀렸어?
아니, 이건 억까야. 아니, 사십 초나 남았잖아. 아니, 이건 사기야.
뭐야, 뭐야, 아니, 뭐야. 뭔데?
이건 사기야.
님 호른 좀.
엠, 승, 가자. 무슨 색?
갈색. 잠깐만. 아, 아.
찐다, 찐다, 찐다.
아, 살려줘. 아.
하.
나 초상.
하!
나 초상. 이제 오십 때렸어, 나 초상.
하. 저 녀석 뭐지? 왜 이러고 있는 거지? 뭐지? 죽었나? 뭐지? 누구한테 죽은 거지?
님한테요.
아, 그런가? 아, 맞네. 렉 걸려가지고 못 봤다.
또 렉 걸린다.
뭐야, 깜짝이야.
응, 나 렉 걸린다. 망했다. 망했다. 망했어요. 님 피 반 달았어요.
오. 어, 뭐야? 나 왜 막고 있어?
됐다.
나 왜 막고 있어?
됐다. 님 어디야?
아.
피 몇인가요?
실피요.
이번 판도 졌나? 하!
현질 될까요?
하! 예.
알겠어요.
하! 뭐, 왜 안 죽어? 계속 거다! 아니, 이런!
그럼 화방 들게요.
예.
님이 들라고 하시니 뭐. 상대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시면 돼요.
저도 이제 그만 본색을 드러내야겠군.
핑차이 때문에 안 때려져요.
음, 근데 렉 걸려서 활이 잘 맞으려나. 일 킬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니, 안 맞아요, 얘가. 나는 왜 맞는데 쟤네는 안 맞, 안 맞으면서.
응!
음.
이건 렉 차이야!
상대 어디 있는데요?
지하에 한 명 있었어. 지하에 지뢰를 깔긴 했는데
지하에 지뢰 한 명?
오토가 마주치자마자 날 썰었어.
좀 실수. 잠깐만. 나 오토다.
일 킬 해야지.
아. 팔 레벨 딸피인데.
응.
아, 나이스!
어?
나이스! 잠깐만, 니마 여기로 와주면 안 돼, 진짜. 나 충전해야 돼.
뭐, 나도 지금 게임하고 있어, 안 돼.
응, 아니, 지금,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왜 그 말을, 아니.
아, 아.
아니, 아니, 다시 찍어야 되잖아.